Ooh, yeah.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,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. The day is gone.
안녕하세요 여러분.
And sometimes I take a walk, then I forget.
타이다라는 홍콩 브랜드인데 디자인 자체가 좀 약간 하이틴스럽고 예뻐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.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 여름철에 입기 되게 괜찮고 퀄리티도 되게 예쁘고 디자인도 되게 괜찮고 제품이 이렇게 왔는데 하나도 안 풀렀어요. 그래서 언박싱! 짜란! 이런 느낌이에요. 완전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타이다가 니트를 되게 잘 뽑는 것 같아요. 니트의 소재도 그렇고 되게 니트가 착 감기게 뽑아가지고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부들부들하면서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약간 좀 얼굴색을 환하게 딱 밝혀줄 만한 그런 느낌이죠. 귀엽죠, 너무. 패턴도 이쁘고 색깔 배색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저는 소재가 진짜 마음에 들어서 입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. 적당한 짜임에 약간 무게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너무 날린 니트가 아닌 느낌이라 되게 좋았어요. 두 번째는 이런 티셔츠를 골라봤어요. 요거는 여름에 되게 가디건처럼 입기 괜찮은 느낌이에요. 이렇게 이런 패턴이 사실 되게 하이틴스럽고 빅토리나 스트리트 느낌 나는 쇼핑몰에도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이것도 딱 그런 느낌인데 소재가 되게 좋은 거예요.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스파 브랜드 같은 느낌이에요. 뭔가 보세보다는 스파 브랜드 느낌이 많이 나고 여름에는 더 시원함까지 느껴져가지고 그리고 소재가 되게 부들부들해서 몸에 착 감기더라고요. 커팅이 귀엽게 포인트로 됐거든요. 또 블루 색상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블루 색감을 선택을 했는데 스트라이프랑 tie-dye처럼 뭔가 느낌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것도 되게 귀엽더라고요. 여름에 진짜 딱 입기 좋은 색감? 블랙 카라에다가 아이보리 니트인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속옷이나 이런 것만 좀 살짝 신경을 쓴다면 스커트에다가도 입고 되게 가볍게 입기 좋고 이런 소재의 느낌이 되게 괜찮더라고요. 데일리스럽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. 트렌디한 느낌도 좀 나면서 심플한 느낌도 나고 그래서 여름에 입었을 때 좀 멋스럽게 연청이나 약간 화이트나 그렇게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쇼츠랑도 입어도 예쁠 것 같고. 바지가 이렇게 그린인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린? 이런 느낌? 독특하면서 좀 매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저는 되게 예쁜데 살짝 이런 패턴이 너무 귀엽더라고요. 무심하게 화이트 셔츠나 이래저래 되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제가 고르면서도 아, 어떨까 싶었어요. 우선 요거 여기가 이렇게 돼 있구나.
이건 살짝 크겠는데? 이게 이렇게 테디 베어가 이렇게 귀엽게 있고 귀엽장한 하이틴 무드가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사이트에는 세트로 팔지만 다르게 매치를 할 것 같다. 이 스커트는 제가 생각한 게 셔츠 있잖아요. 좀 큰 오버핏 셔츠? 레이첼 같고 좀 프렌즈 같고 약간 핀터 감성 약간 이런 거 내고 싶을 때 약간 바게트백 같은 거 맸을 때 조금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, 일상복도 일상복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뭔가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는 직업을 갖고 있으니까 나가서 입기에는 살짝 창피한데 이제 집에서 제품 사진 찍고 뭔가 이렇게 나를 보여줘야 되는 영상이나 사진 찍을 때 입는 걸로 이제 요거는 이제 약간 사진용, 외출용의 반반 느낌이에요. 몸통은 이렇게 tie-dye 느낌에다가 소매가, 근데 소매가 되게 길죠? 이만큼이에요. <laughs> 소매가 왜 이렇게 길어? 다리만한 길이의 팔이 왔다. 또 입어보면 약간 여기가 이렇게 좀 앞쪽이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다는 거? 약간 과한 느낌은 있지만 입었을 때 색깔이 블랙이라 좀 중화가 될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. 모델이 굉장히 스몰해 보이는 거예요. 되게 작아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이게 또 크롭이기도 하고 이래서 전 이거 라지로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가 좀 미스일 것 같아요. 왜냐면 딱 봐도 좀 약간 이게 굉장히 신축성이 잘 늘어나는 느낌이거든요. 크면 또 큰 대로 입으면 되니까 다 어떻게 매치하냐에 따라 좀 약간 더 다르겠죠? 그리고 나서 정말 촬영용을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 사진을 위한 옷이 있거든요. 쉽지 않은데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인데 이런 옷입니다. 정말 촬영을 위한 옷이었어요. 그런 잡지스러운 느낌? 좀 한번 시도해보자. 제가 받아보고 느낀 게 완전 시스루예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다 비치거든요. 그리고 색감은 뭐야? 이 어메이징한 이 오렌지의 블루에다가 뭐 약간 에메랄드 빛까지 돌아가지고 색감 정말 예쁜데 밖에 나가서 입기가 조금 곤란하다. 이거는 곤란하다. 제가 알고 구매를 했고 인스타나 뭐 유튜브나 약간 좀 이런 썸네일 찍을 때나 그럴 때 좀 사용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궁금하더라고요. 이런 패턴이랑 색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이고 만약에 지금 시국이 여행을 갈 수 있는 시국이라면 가지고 갔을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고 색감도 너무 예뻐 사진도 잘 나올 것 같고 비키니 위에 입거나 이제 놀 수 있었다면 그래서 저는 내년에는 한번 그렇게 이거를 또 가져가지 않을까. 기대했던 제품인데 생각보다 되게 예뻤다는 거. 그리고 나서 이제 원피스도 하나 있어요. 원피스는 이런 플라워 패턴, 약간 셔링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잔 꽃무늬가 되게 많은 패턴인데 모자 쓰고 그 위에 약간 무심하게 입었으면 좋겠어. 사실 뭔가 다 계획된 거지만 뭔가 무심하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에코백에 모자 쓰고 멋내지 않은 원피스를 입은 느낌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전 약간 살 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 예쁘겠다 하고 약간 혼자 약간 회로를 굴리거든요. 여러분도 다 그렇지 않나요? 이게 딱 그런 느낌. 가슴 부분이 일자로 파이면서 어깨를 셔링으로 딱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소재는 그냥 딱 그 강남역 지하상가 느낌?
그런 느낌. 오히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니트나 이런 tie-dye 티나 이런 것들은 스파 브랜드 느낌이 났는데 가벼우면서 한철 입기 딱 좋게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이다. 정말 길게 신어가지고 운동화 신고 가방 그냥 툭 걸쳤을 때 좀 더 멋스럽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이건 단가라 바지거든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런 팬츠고 소재가 되게 짱짱해가지고 이거 100% 코튼입니다. 100% 코튼이고 소재가 되게 괜찮아요, 생각보다. 저는 사이즈는 S를 했어요. 스트라이프 패턴이어서 여름에 가볍게 입기에도 되게 예쁠 것 같고 약간 도톰하면서도 괜찮아서 이거 약간 성공한 것 같은데요? 9가지를 보여드렸는데 핀터 감성에 캐주얼하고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되게 잘 입을 수 있는데 가격대도 되게 합리적이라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또 더보기란에 여러분들 사이다에서 구매하실 때 쓸 수 있는 할인 쿠폰도 밑에다가 적어둘 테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또 그거 활용하셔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철 딱 재밌게 가볍게 입기 좋은 옷들이라 너무 만족스러웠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니트는 사실 올해 말고 내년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되게 퀄리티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여러분들도 좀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